그 다음에 자수. 그러니까 자수는 자월이나 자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자월이나 자시라는 것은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게 자월이고요. 그러니까 그다음 하지, 아니, 그러니까 동지, 동지 참. 동지에 대한 얘기고 해가 제일 낮을 때 자월이라고 해요. 그리고 자시가 자정이잖아요. 그럼 자정이 뭐예요? 하루가 지나가요. 다음 이날에서 다음 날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 자가 넘어가는 시간이에요. 그 넘어갈 적에 우리가 뭐가 변할까요? 그러니까 그 전날과 오늘은 다른 날이죠. 그러니까 뭐 오늘까지 버티면 내일은 뭐야? 석방이 될 수도 있고 뭐 오늘부터 이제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고 하여튼 어제 오늘은 모든 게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 달라지고 아 오늘 일요일이야? 그러면 일요일은 푹 자도 돼? 아니면 뭐 월요일에 해, 해서 나가야 돼? 이런 것들이 다 바, 바뀌잖아요. 그 자가 근데 언제 바뀌어요? 자면서. 그 자면서 바뀐다고. 그러니까 이, 이 자수라는 코드가 뭘 꿈꿔요? 이상 딴, 딴 세계를 꿈꾼 거야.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다는 걸. 근데 몸으로는 변화 있는 거 느껴요, 안 느껴요? 날짜가 몸으로 느낄 수 있어요, 선생님? 내가 못 느끼, 자, 해가 지는 건 느낄 수 있죠. 몸으로. 근데 날이 변하는 건 못 느껴, 절대로. 그렇죠? 그러니까 해가 어, 여기서 가는 건 느낄 수 있어. 그러니까 오시는 물질적인 변화예요. 오시는 물질적인 변화라면 자시는 정신적인 변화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신적으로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감각이, 그러니까 생각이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늘 생각이 변하니까 자시에 태어난 사람, 자가 많은 사람은 뭐예요? 생각이 항상 바뀌겠죠. 어, 이거 좋았다. 어, 저기 더 좋은 것 같아. 저기 좋았다. 저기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자시를 뭐라고 해요? 우리 쥐라고 해요. 그러니까 쥐라는 것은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막 이래요. 어, 여기서 쭈둥거리고 저기서 쭈둥거리고 막 이런, 이런 느낌들. 그러니까 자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 이게 이제 계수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계수 일간도 다 이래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자라는 시간을 갖고 있다라는 것은 자는 정신이 나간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이고 무의식이 지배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무의식이 지배하니까 그때는 내가 뭘로 움직여요? 모든 축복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신이 나를 도와주겠지, 섭리, 그러니까 영감 뭐 이런 걸로 움직이는 거예요. 해시만 해도 잠자기 전이니까 의식이 있어요. 그쵸? 이게 의식적으로 움직이니까 해는 막 머리 잔머리 엄청 굴려요. 이거 하면 좋겠다, 저거 하면 좋겠다, 막 임수도 잔머리 엄청 굴리겠는데 이제 계수가 되면 잔머리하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자수나 계수는 잔머리와 다르게 그냥 영감적으로 와요. 그러니까 어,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영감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마치 구름이 바람 따라 흘러가듯이 막 뭔가 저기가 더 뭔가 부르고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면서 그거 있잖아. 내일은 내일에 생각하면 돼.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오늘 갖다 잊어버리고 더 나은 희망, 꿈 뭐 이런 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있잖아요. 뭔가 그 아름다움, 그러니까 성공, 희망, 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다 잘 될 거라는 어떤 걸 말하는데 사실 봐봐요. 해시만 해도 아직 사람들이 잘 안, 안 자고 있어. 안 자고 있으니까 문 두드려가지고 야, 뭐 좀 물건 좀 줘. 뭐 하고 교역이 일어나요. 해, 그러니까 야시장이 있단 말이에요. 해시만 해도. 그런데 이게 자시로 들어가면 야시장도 없어지고 모두가 이제 아, 피곤해 잘 거야 하면서 다 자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순간에 자기는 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해자축이라는 게 겨울이잖아요. 겨울, 겨울은 편한 계절이에요? 살만한 계절이에요? 못 살 계절이에요? 원래는. 겨울에 다 죽죠. 그러니까 뭔가 가난한 걸 다 죽고 뭔가 겨울은 그 혹독함이 있다고요. 그 혹독함을 이겨내야 된다고. 그러니까 겨울이라는 곳은 풍요롭지 않은 사람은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숙자들은 겨울에 집 없으면 죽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있는 사람은 막 따뜻한 난로 떼면서 잘 지내겠지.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의 계절이 뭐예요? 겨울이에요. 그러니까 자수는 근데 없는 사람도 자월을 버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자월의 개념은 뭐예요? 잘 될 거야. 이상, 희망, 꿈, 뭔가 있잖아. 그런 걸 버텨요. 그러니까 믿는 거야. 믿음으로 버티는 거야. 그러니까 임수에서는 판단으로 버틴다면 계수부터는 믿음으로 버티는 거야. 그러면 저기 있잖아요. 통일교 교주도 계수고요. 이만희도 계수고 계수의 교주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상을 얘기하거나 뭔가 꿈을 얘기하거나 이렇게 해서 그, 어, 프랭클린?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이렇게 독립선언서 쓴 사람도 계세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더 이상적인 세상을 말해주고 그쪽으로 가자고 얘기해요. 칸트도 계세요. 어쨌든 그 계수들이 새로운 세계를 열어요. 그리고 오늘, 오늘은 예전하고 다르거든. 오늘은, 그러니까 내일은 오늘하고 다를 거야 라는 어떤 희망과 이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저기 겨울생이 되게 무서운 얘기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무서운 얘기를 반드시 해놓고 어떻게 해요? 성공했어, 빠져나갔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결론은 무조건 해피엔딩이야. 이, 이 게, 겨울생들의 코드가 해피엔딩 아니면 내가 살아갈 이유가 없잖아. 이 어려운 거를 무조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린 살아나갈 수 있어 라는 힘을 주고 싶은 게 이제 자수의 언어예요. 그러니까 종교, 철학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려운 시기에 나타나는 모든 이념, 사상 이런 것들 다 누가 만들어요? 자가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좀 엉뚱할까요? 엉뚱하지 않을까요? 엄청 엉뚱하죠. 와, 뭐 이, 이런, 이딴 생각을 해? 뭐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laughs> 말도 안 돼. 왜냐면 우린 그렇게 어려운 걸 모르거든. 근데 걔네들은 모든 어려운 거를 다 극복하려고 하는 이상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냥 쓸데없이 긍정적이야. 아니 좀 안 그러면 어때? 이게 오, 오하고는 자하고는 너무 반대가 되, 되는 거예요. 오는 문제가 있으면 풀어버려요. 근데 자수는 문제가 있으면 회피해버려요. 그러니까 좋은 날이 올 거야 하고 믿어버려요. 이게 달라. 그러니까 오는 낮 동안이니까 뚜딱뚜딱 할 수 있어. 근데 뭔가 있잖아요. 지금 지붕이 무너지려고 해. 막 그러면 자수가 있은 사람은 이 지붕은 신이 지켜줄 거야. 아직 안 무너질 거야. 막 하는 거야. 근데 오신은 뭐예요? 아, 뚝딱거리네? 아, 뭔가 무너지려고 하네. 그럼 가서 막 고치면 되잖아.
그러니까 오늘 행동으로 바꾼다면 자는 믿음으로 바꾸려고 그래. 그러니까 정신력 그런 거 되게 높겠죠. 막 염력 쓰겠죠, 혼자서. 그러니까 염력으로 모든 걸 해결해. <laughs> 이게 이제 자아의 코드니까 막 믿, 믿, 이 믿, 믿음이 약한 자야. 너는 그래서 망한 거야. 뭐 이렇게 말하는 게 다 자예요. 그러니까 그 어둠 속에서 내가 그 무기력함을 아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무기력함이 정신적 승화, 그러니까 자기 그 기만으로 나타나요. 나는 신이 날 보호하는 선민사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 신자진은 기독교예요. 그 인오술은 불교예요. 인오술은 뭐예요? 나의 도력과 깨달음으로 내가 세상을 버리고 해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무시해버리는 게 인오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노력으로 신, 신 따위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복받을 생각이 없어. 왜냐하면 해탈이란 자체가 내가 영원히 사라진 게 해탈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다시는 윤회하지 않을 거야가 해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추구하려는데 그 정도 도력이 높아지려면 모든 거에 허무와 공허와 이런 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건 내가 생각하고 생각해서 투쟁적으로 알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 만들어가는 건 인오술이에요. 그런 종교가 있어. 무신론이야 그거는. 그러니까 인간의 의지로 모든 걸 해결하는 거야. 그러니까 부처가 최고의 신과 대등하게 돼요. 인간인데 불구하고. 그게 인오술이에요. 근데 신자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내가 속죄해가지고 신의 축복을 받고 신한테 아부 떨어가지고 내가 구원받는 거야 그냥. 그쵸? 그게 신자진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수라는 언어가 구원의 언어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자꾸 견디고 한다 보면 언젠가 내가 잘 되지 않을까요 하면서 믿어요. 그러면서 가는 거지. 근데 세상은 어려운 시기에는 믿는 것밖에 없어. 솔직히 말하면 내가 뭘 어떻게 하겠어. 세상이 너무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의 방식으로 우리가 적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수를 갖고 있는 사람은 희망의 언어를 쓸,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써야 되죠. 근데 자수가 있는데 희망의 언어가 없어. 그럼 이 사람은 망한 거야. 그러면